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제가 미국에 열흘 동안 있을 동안에 미국의 많은 한미 관련 단체들이 저를 위해서 저 그리고 대한애국당 자유 저 우리가 천만인 서명운동 본부 어, 소개할 때마다 환영해주고 하신 모든 교포단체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 그 시월 일일부터 시월 일일부터 우리 조원진 대표님, 대한애국당 조원진 대표님께서 미국을 방문하게 됩니다. 어, 트럼프 정부와 미국 의회에 가서 우리 한국의 현실을 알리고 어, 그리고 그동안 태극기 집회에서 주장해왔던 것을 교포사회와 미국 사회에 그 박근혜 대통령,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무죄석방과 현재 남북 정상회담이 위장 사기 쇼에 불과하고 김정은 대변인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리시고 또 트럼프 정부의 한미동맹을 강화할 목적으로 시월 일일 미국을 떠나게 되는 우리 조원진 대표님 대한애국당 미국 방문팀을 위해서 여러분 힘껏 함성과 박수를 보냅시다. 이번에 남북 정상회담 보니까 기가 막힙니다. 아니 지금 중국과 러시아와 북한이 종전선언 평화협정 체결하라고 계속 압박을 하는데 문재인이가 연말까지 종전선언 평화협정 체결하겠다는 겁니다. 왜 중국과 러시아, 북한이 종전선언 평화협정을 체결하자고 그걸 자꾸 촉구하는지 아, 아시죠? 주한미군 철수, 한미동맹 해체를 노리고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예.
이 문재인은 김정은의 대변인이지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닙니다. 이미 촛불 반란 때, 권력을 찬탈할 때 이석기 무죄석방과 박근혜 대통령 처형할 단두대를 설치할 촛불 반란 그때부터 이미 문재인은 대한민국에 대한 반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헌법에 반해, 반하고 있습니다. 왜? 대한민국 헌법은 자유민주주의 통일입니다. 자유민주주의 통일인데 어떻게 우리 민족끼리 통일을 주장합니까? 그 유엔에서도요, 북한의 아이들을 강제동원해가지고 집단 체조시키는 것을 아동 노예 노동이라고 이렇게 혹평하고 있죠. 그 집단 제도 아동 노예 노동을 하고 있는 그 현장에서 우리 민족끼리 자주적으로 결의한다고 한 이 문재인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니라 김정은의 대변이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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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저 박근혜 대통령 구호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박근혜 하면 대통령, 대통령 하면 박근혜 아시죠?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감사합니다.
네,